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순천갑 암행어사 김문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선배님들 반갑습니다. 네, 너무 쟁쟁한 선배님들과 또 저희 동료들마저도 너무 연설을 잘하다 보니까 사실 제가 뒤에 앉아가지고 너무 기가 죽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준비해 온 원고 열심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호를 간혹가다 외칠 때 열심히 좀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구호 잘 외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서 그렇게 우선 해보겠습니다. 예. 네, 윤석열 정권 김건희를 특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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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헌법 제1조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윤석열 정권은 헌법이 규정한 민주주의 원칙을 훼손하고 있습니다. 마치 대한민국이 김건희 공화국이라도 된 것처럼 모든 주권과 권력이 김건희로부터 흘러나오는 것 같습니다. 정권 출범부터 대통령실에는 김건희 라인이 공공연하게 조명됐고 윤석열 정권에서 출세를 위한 가장 든든한 법칙은 김건희와의 연줄이라는 말이 나돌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대통령 관저 이전 공사에 참여했던 인테리어 업체 21g입니다. 감사원 감사 결과에 따르면 21g은 수의계약으로 관저공사를 총괄하며 무자격 업체들을 동원해 불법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21g은 김건희 여사가 대표로 있었던 코바나 콘텐츠의 후원업체이자 코바나 콘텐츠 사무실의 설계와 시공까지 담당했던 회사로 김건희 여사와의 깊은 연관이 밝혀졌습니다. 국정감사를 통해 21g의 김태영 대표와 김건희 여사가 국민대 대학원 동문이라는 사실까지 드러났습니다. 이 정도면 명백한 이해충돌 아닙니까? 맞습니다. 국민의 세금이 이렇게 부당하게 사용되는데 우리는 묵과할 수 없습니다. 윤석열 정권 김건희를 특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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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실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는 지난달 21일 윤석열 대통령과의 면담에서 일명 한남동 라인으로 불리는 8인의 실명을 거론하며 인적 쇄신을 건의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철없는 오빠 윤석열 대통령은 이마저도 사실상 거절했습니다.
국민 눈치가 맞습니다. 철이 없습니다. 국민 눈치가 아니라 김건희 눈치만 살피는 윤석열 정부의 실세가 누구인지 여실히 드러나는 장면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정체마저 불분명한 명태균과 모의해 공당의 공천까지 개입한 사실이 속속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명태균과 김건희, 명태균과 윤석열의 대화 내용이 전 국민에게 공개되었지만 김건희 여사 부부는 공천 개입이 아니라고 발뺌하고 있습니다. 공천 개입 대통령이 해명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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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당선 무효입니다. 국민이 바라는 쇄신은 무시하고 김건희 여사의 안위를 먼저 챙기는 윤석열 정권의 민낯이 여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대한민국의 모든 시스템이 김건희 여사 앞에서 멈춰 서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김건희 여사를 둘러싼 도이치모터스 및 삼부토건 주가 조작, 코바나 컨텐츠 뇌물성 협찬, 명품 디올백 수수, 대통령 집무실 이전 및 국가 계약 개입, 채해병 사망 사건 및 세관 마약 사건 로비, 지방선거, 보궐선거, 국회의원 선거 개입, 불법 여론조사 개입 등 수많은 비리와 의혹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불법 여론조사 대통령이 해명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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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하라! <laughs> 네. 이 많은 비리와 의혹들이 김건희 여사를 둘러싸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권의 검찰은 철저히 김건희 여사의 보호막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습니다. 디올백 수수 사건은 불기소 처분되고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은 무혐의로 결론 났습니다. 대통령 배우자라는 이유로 시기를 끌고 봐주기 수사를 반복하는 검찰의 행태는 국민의 상식과 정의를 정면으로 배반하는 것입니다. 특검 대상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표절과 위조로 얼룩진 김건희 여사의 논문도 마찬가지입니다. JTBC와 숙명여대 민주동문회 검증 결과 김건희 여사의 석사학위 논문 표절률은 최소 42%에서 최대 54%에 이르고 있습니다. 박사학위 논문 초록은 김영진 씨의 석사학위 논문을 94% 그대로 베껴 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정감사를 통해 다시 검사한 결과 김건희 여사의 박사학위 논문 표절률은 29%로 국민대 발표보다 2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사실상 사기라고 할 수 있는 위조 논문도 발견되었습니다. 해당 논문은 김건희 여사가 2009년 2월 한국 디자인 트렌드 학회에서 발표한 디지털 콘텐츠 이용 만족이 재구매 요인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논문입니다. 이 논문은 설문조사를 하지 않았는데 설문조사를 진행했다고 조작한 논문입니다. 과학자가 실험을 하지 않고 실험했다고 사기로 논문을 작성한 것과 같은 행위입니다. 이 논문은 서울시에 거주하는 성인 남녀 350명에게 현장에서 직접 설문조사를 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설민순 교수가 2009년 골프 연습장의 이용 만족과 재구매에 미치는 영향 논문과 설문조사 해놓은 거를 그대로 수치를 옮겨서 자기의 논문에 조작으로 사용했습니다. 인구통계학적 특성 수치까지도 모두 일치하고 성별과 연령대는 숫자만 바꿔치기 했고 나머지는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습니다. 직군과 결혼 유무는 응답자 수 비율 수치가 모두 같습니다. 교수 연구자들에게 물어보니 다른 시기, 다른 장소, 다른 사람이 다른 대상으로 조사한 연구에서 이런 결과가 나올 확률은 로또 당첨과 같다고 합니다. 김건희 씨의 논문이 총 7개나 됩니다. 대부분이 표절과 위조 논문입니다. 저도 석사 논문을 한번 써본 적이 있는데 그거 하나 쓰기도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7개나 그렇게 짧은 시간에 많은 논문을 쓸 수 있었을까? 그 해답은 표절과 위조, 베껴쓰기를 하다 보니까 아마 박사 논문, 석사 논문까지도 빠른 속도로 많이 쓸 수 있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더군다나 제가 교육위원회 활동을 하다 보니 도대체 논문 굳이 열심히 쓸 필요 없구나, 학생들이 그런 생각을 할 것 같아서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이렇게 잘 베꼈어야 대통령 부인도 될 수 있는데 나만 바보처럼 설문조사 받는다고 여기저기 뛰어다니면서 많은 사람 괴롭힐 필요가 없겠다, 이런 생각들이 학생들과 국민들에게 들까봐 교육위원으로서 너무나 부끄럽고 창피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김건희 씨에게 담당 교수라면 박사 논문을 하나 더 드리고 싶었습니다. 김건희의 학력, 논문, 주가 조작 방법론, 이런 박사학위를 하나 줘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마무리 부탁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암행어사 출두를 해서 동행명령장을 발부받아 가서도 못 잡아왔습니다만은, 최근에 참 저희 지역에도 기이한 일이 하나 생겼습니다.
제가 순천 지역구인데 국가정원 박람회라고 들어보셨죠?
네.
작년에 했었고요. 약 900만 명 정도가 더 온 곳으로 아주 기록을 남기고 그걸로 많이 유명했습니다. 근데 그 행사를 총연출 개막식을 누가 담당한지 아십니까? 그 전에 그 행사에 대통령 부부가 참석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작년에 순천만 국가정원 박람회를 대대적으로 했는데 거기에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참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뉴스타파에서 신용한 씨라는 분이 폭로한 게 있잖아요. 거기에 어떤 연출자 이름이 한모 씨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그분이 바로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개막식 연출을 약 100억 넘는 돈이 들어가는 그 연출을 예, 여기 얼굴이 안 보여가지고 그 연출가가 저희 지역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큰 행사를 담당했었는데 거기까지 또 손이 뻗쳐 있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면서 예, 이제 저의 지루했던 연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보고 하세요. 네, 네, 정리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마지막 구호 외치고 들어가겠습니다. 윤석열 정권 김건희를 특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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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자, 의원님 여러분, 제가 암행어사 그러면 출동하세요.
고맙습니다.
자, 암행어사!
출동!
자, 애쓰셨습니다. <laughs>